안녕하세요. 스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2025년 4월 9일 수요일 원숭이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공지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이기도 하고요. 네, 이날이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 그래서 이번 연도부터는 연등을 다시 연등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연등 밝히실 분들은 저에게 문자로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전등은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전기불을 켭니다. 다만 그 초를 제가 모두 한 3, 4일 가는 걸로 촛불을 다 밝혀질 예정이에요. 초함에 다 안전하게 넣어서 밝힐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한테 전화나 문자로 문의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진행하죠. 4월 9일 쥐띠 운세 4월 9일 쥐띠 운세 살피죠. 쥐띠 하루 운세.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고 성공하고 평탄하게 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일신의 성공과 출세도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운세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자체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그렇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운도 강하고 점사도 좋은 하루예요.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 낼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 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같은 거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반환 들어옵니다. 이 반환의 카드 <clears throat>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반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자체는 신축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한테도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금전적이든 사람과의 관계든 일적인 관계든 오늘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요. 특히 오늘 시험 보시는 필기시험이라든지 면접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이니까요. 오늘의 운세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호랑이띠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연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역마라는 것은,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 이 역마라는 것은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좋을 수 있고요. 또한 이렇게 말을 타고 움직이듯이 내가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하루를 보내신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오늘 왠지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어요. 스케줄 관리라든지 체력 관리에 만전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이 조금 거시기합니다. 인신의 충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하셔야 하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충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토끼띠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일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죠. 그래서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고 하는 일이 잘 되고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요. 또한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오늘 신묘의 원진 좀 껄쩍껄쩍지근하죠. 그 때문에 원진이라는 것은 왼수 같다는 뜻을 내포하는 거예요. 이 왼수 같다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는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 가셔야 되겠고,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하는 자세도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걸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원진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용띠 운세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연천권 들어오네요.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것이 천권입니다. 그 때문에 이렇게 권세를 잡았다는 것은 그걸 권력도 힘도 있고 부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하는 것이 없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요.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며, 말을 타고 누가 같이 가죠. 이게 쫓아오는 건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력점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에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합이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같은 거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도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월 9일 뱀띠 운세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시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이게 복이 들어왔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관복을 입고 집으로 들어가죠. 일시의 성공과 출세가 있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좋으며 내가 일시의 성공과 출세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올 수 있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사신에 파가 들어오네요. 그래서 부서지고 깨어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대인관계, 또 부지간 연인관계, 일적인 관계, 계약적인 관계, 깨어지는 일이 없는지 좀 잘 상세하게 살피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오늘 사고의 위험도 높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설류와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이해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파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말띠 운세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월살 들어옵니다. 이 월살의 카드, 달을 보고 운다는 게 월살이에요. <clears throat> 달을 보고 운다는 것은 그 말 자체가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모든 것이 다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달을 보고 운다는 것은 하는 일이 잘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첫 번째 공방의 운세가 들어옵니다. 부부연의 애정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또한 이렇게 이런 공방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대인관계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가 필요하며 각종 건강, 안전, 사고 이런 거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철저한 금전 관리도 필요합니다. 오늘은 말띠분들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일진은 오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하죠. 일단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월 9일 양띠 운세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권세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권력도 있고 부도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좋으며 또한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요. 승진의 영전의 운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시험의 운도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랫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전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진 자체도 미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하죠. 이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신 양띠분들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4월 9일 원숭이띠 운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늘에서 내린 목숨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 목숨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목숨을 내린다. 명이 짧겠습니까? 명이 길고 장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장수한다는 것은 건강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오늘 뭘 하시든지 간에 아프신 분들은 좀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고장실 좋은 집에 가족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껄껄한 게 뭐냐면, 이 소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엄마가 둘인 것 같죠. 엄마가 둘이라는 것은 어느 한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 띠분들 어느 한편을 들기보다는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중립적인 위치에서 매사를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얽히지 않도록 중립적인 위치를 잘 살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는 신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내가 주의해야 될 점만 잘 관리하신다면 전체적으로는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닭띠 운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산하 들어옵니다. 이 산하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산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산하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올 수 있고, 시험의 운도 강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날은 전체적으로 내가 열심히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시험의 운이 강하기 때문에 뭐 면접이라는 거, 필기라든지 면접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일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일진 자체는 신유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관리를 잘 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개띠 운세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대모 들어옵니다. 이 대모의 카드, 이거는 실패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실패하고 살던 고향, 살던 동네를 떠나는 모습을 그려놓은 거예요. 멀리서 이렇게 자기가 살던 곳을 바라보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개띠분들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매사를 꼼꼼하게 살피는 자세가 필요하고 언행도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철저한 금전 관리가 필요하죠. 지출 관리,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갱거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만 풀어가시면 좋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9일 돼지띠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연천귀 들어오죠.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이게 천귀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또한 하는 일에서 좋은 성과를 낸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겠고, 일진 자체는 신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돼지띠 분들은 전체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4월 9일이고 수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3월 12일이네요. 일지는 무신일 원숭이띠날 대역토에 해당하는 날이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모든 일들이 만사 형통하시고 소원성취하시고 대박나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